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세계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건지소서. 저희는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주시고 새 아침을 주셔서 하나님이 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기도와 찬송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생존 세계에서 저희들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저희들의 분깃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후대하여 주시고 주의 손으로 저희들을 붙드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의 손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이백칠십칠 장입니다. 삼백삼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가서 방탕한 이 몸은 두려움 낙심하여 부친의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물을 건너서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내 상한 몸을 고치사 그 피로 씻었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지금 목자 따르며 그 음성 듣도다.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사 편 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사 면 시편 칠십사 편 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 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에서 헌화하며 자기 길을 세워 표적을 삼았으니 저희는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저희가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저희 마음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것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 표적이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다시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훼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빼사 저희를 멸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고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수요 예배가 저녁 일곱 시 반에 대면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병행해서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시편 칠십사 편 말씀을 대하고 있는데 시편 칠십사 편은 다윗의 시로 소개되지 않고 누구의 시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까? 아삽의 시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이 아삽의 시라고 나온 시편이 열두 개의 시편이나 됩니다. 시편 오십 편하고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가 다 아삽의 시예요. 총 열두 개의 시편이 시편 말씀에 아삽의 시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삽이 누군가? 다윗 왕 시대의 나라의 음악 감독이었습니다. 음악가죠. 음악가가 어떻게 이렇게 시편 말씀을 기록했단 말인가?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는 것은 사실상 다윗의 작시, 아삽의 작곡, 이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 칠십이 편에서 솔로몬의 시라고 보지 않았어요? 솔로몬의 시라고 했지만 사실상 다윗의 기도였죠. 다윗의 기도를 솔로몬, 아들 솔로몬이 정리하고 기록한 것이 시편 칠십이 편이듯이 아삽의 시 역시 당대의 나라의 왕이었던 다윗이 자신의 신앙 체험과 또 하나님께 받은 계시 말씀에 의해서 그가 준비한 말씀을 곡을 붙여달라라고 나라의 음악 감독이었던 아삽에게 부탁을 하고 아삽이 그렇게 정리하고 기록한 시편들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은, 어떻게 다윗 왕, 다윗 왕 때는 그래도 외국과의 전쟁을 벌여도 대부분 승리하고, 또 솔로몬 때는 그야말로 태평성대를 구가했었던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융성하던 시절이었는데, 어떻게 여기에 나온 말씀이 보면 대적이 들어와서 성소를 파괴하고 그리고 모든 회당을 불사르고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지리멸렬 이렇게 패망한 상태의 이런 시편이 나올 수가 있을까? 그런 질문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어요. 이 시편 말씀은 그 기록의 시점은 다르, 다르더라도 다윗의 신앙 경험에 우러나온 그런 경험들이 시편 말씀 속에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다윗이 정말 이렇게 그 인생이 완전히 망쳐진 그런 도망자로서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나온 그 신앙적인 통찰이 이 말씀에 나와 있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다윗을 가리켜서 그는 선지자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모세가 선지자인 것은 알지만 다윗도 선지자인가? 성경 말씀이 그렇게 증거해요. 시편 십육 편에 나온 말씀을 시몬 베드로가 인용하면서 오순절날 저 유명한 오순절 설교를 할 때 그 다윗이 바로 메시아의 부활을 예언한 시편 십육 편 말씀을 시몬 베드로가 증거하면서 다윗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보는 거로 메시아, 메시아의 다시 살아나심을 증거하였다, 이런 대목이 나오거든요. 다윗도 하나님께 많은 성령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이 계시를 받았던 선지자였던 말이죠.
그래서 다윗 자신의 시대에는 나라가 번영하고 그리고 강성했지만, 그러나 자기들이 후대, 자기 후대에 이르러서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것을 다윗이 미리 본고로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삽의 시는 사실상 다윗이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서 주신 말씀을 그가 아삽에게 부탁한 말씀으로 볼 때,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다윗보다도 몇 년 전에 살았던 사람입니까? 모세는 다윗보다도 약 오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모세 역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는 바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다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온 백성이 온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 유리방랑하다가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거두어 주시고 나라로 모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다윗보다도 오백 년 전에 살았던 모세가, 그러니까 선지자니까 미리 보는 거로 다 증거를 했죠. 모세의 오경에 예언의 말씀이 나온 것처럼 시편에 예언의 말씀이 나와서 시편 칠십사 편 역시 장차 일어날 바벨론 포로의 사건을 내려다보고 어떻게 그때 바빌론 민족이 들어와서 성전을 회파하고 온 나라의 회당들을 다 불살랐는지 하는 것을 미리 보는 거로 증거한 말씀이다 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빼사 저희를 멸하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빼사 저희를 멸하소서. 원수 대적들을 주님의 강한 손으로 멸하시고 그리고 패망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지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의 손에 도움을 받아서 사는 인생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나라로 확립되기 전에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히브리 노예들이었죠. 이백만이 넘는 히브리 노예들이 어떻게 당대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해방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가능하죠? 히브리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킨 겁니까? 그들에게 무기가 있어가지고 이집트와 싸워서 승리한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그 세계 최대의 강대국이었던 이집트에서 이백만이 넘는 오합지졸과 같았던 히브리 노예들이 해방될 수가 있었는가? 시편 백삼십육 편 십이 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무엇으로 그들이 해방되었다고요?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그들 인도해 내셨다. 출애굽시키셨다. 하나님의 강한 손의 역사였다 하는 말씀 아닙니까? 역사가 흘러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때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 후에 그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올 때, 그때는 어떻게 바벨론에서 해방되었는가? 어떻게 해방되었죠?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저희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고하였더니 저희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느헤미야의 말씀인데, 느헤미야, 에스라, 이런 스룹바벨 이런 인물들을 하나님이 일으키셔가지고 그야말로 갈 길 잃은 양 같은, 목자 잃은 양 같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바벨론에서 그들을 구출하여 내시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리시지 않았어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던 일인가? 느헤미야가 고백하는 말이 무엇이 자기와 함께 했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와 함께하였다. 다시 한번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 또 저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 자주 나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 에스라, 느헤미야서의 이 역사서 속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증거하면서 그것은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도 하나님의 선한 손의 역사고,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서의 해방과 귀환의 역사도 하나님의 선한 손의 역사였다 라는 사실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지독한 귀신을 쫓아내신 다음에 이 귀신이 쫓겨나간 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는 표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귀신이 쫓겨나갔는가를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축사하셨다, 사귀를 쫓아내셨다는 말씀이죠. 그렇게 말씀하시고서는 평행절인 누가복음 십일 장에 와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네. 똑같은 말씀인데 똑같은 평행절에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으로 악령들을 쫓아내시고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알리셨다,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출애굽의 역사도, 바벨론 포로에서의 해방의 역사도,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 표징도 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이루신 역사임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지금 함께 임하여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어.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 오른손은 권능을 뜻하지요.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내가 살아가요. 그래서 야베스 역시 우리처럼 정말 고통을 겪으면서 이 세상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달라, 이런 기도를 했던 건 여러분 기억하시죠? 야고보서 역대상 사 장 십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저 유명한 야베스의 기도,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여러분, 복은 하나님의 선하심의 표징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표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무엇으로 나를 도우사 라고 했습니까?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이 평안히 살게 해달라는 야베스의 기도 가운데 바로 그 기도의 초점, 기도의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달라. 이 시편 기자의 기도처럼 우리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펴신 팔, 강한 손, 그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그 하나님의 강한 손, 선한 손을 저희들이 의지합니다. 주의 손으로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의 인생을 주의 손으로 도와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에 연약한 지체들 주의 손으로 고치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주의 손에 도우심을 받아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미 가정 상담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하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선한 손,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으로 기르시는 주의 양무리들을 주님께서 친히 기르시고 먹이시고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